큰 돈을 들여 요즘 유행하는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 시공을 하고 가구들도 채워 넣었는데 어딘지 모르게 허전한 느낌이 들지는 않으신가요? 이럴 때 우리 집에 어울리는 추상화를 직접 그려 인테리어에 활용해보세요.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여섯 가지 단계를 천천히 따라하시면 그림을 배워본 적 없는 분들도 나만의 인테리어 그림을 그리실 수 있습니다. 저희 집 침실에 걸어둘 그림을 여러분과 함께 그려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공간과 어울리는 그림을 구상한다. 먼저 공간에 어울리는 그림의 크기, 형태, 색상을 구상해야 합니다. 그림의 크기는 너무 공간을 꽉 채워 답답해 보이지 않으면서도 주변에 있는 소품들과 어느 정도 크기 차이가 있어야 다채로운 느낌이 납니다. 색상은 방의 가구나 벽에 있는 색감을 적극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침대 프레임의 네이비, 커튼과 바닥의 베이지, 협탁의 그레이 색상을 활용할 예정입니다. 형태는 곡선의 수평적인 느낌을 활용하여 편안한 느낌이 들도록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공간과 어울리는 원형, 사각형, 수직, 수평과 같은 형태를 대략적으로 생각해보세요. 이. 내가 구상한 것과 비슷한 그림을 검색한다. 예술가와 디자이너들이 애용하는 핀터레스트라는 이미지 검색 사이트입니다. 여기서 추상화를 검색해보겠습니다. 초보자 분들이라면 붓터치를 활용한 테크니컬한 그림보다는 점선면으로 구성된 단순한 형태의 그림을 선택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선택한 이미지 아래에 나열된 유사한 이미지를 계속 클릭하면서 내가 구상한 것에 점점 더 가까운 레퍼런스를 찾아나가 보세요. 색상 조합도 서치해 볼 수 있습니다. 많은 그림들을 찾으셨겠지만 초보자의 경우 레퍼런스가 여러 개면 혼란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한두 개를 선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검색한 그림의 컬러를 공간에 어울리도록 변경해본 이미지입니다. 저는 이 레퍼런스로 그림을 그릴 예정입니다. 삼. 그림을 걸어둘 공간의 사진과 레퍼런스 이미지를 합성해본다. 공간의 사진을 포토샵이나 그림판으로 불러와서 레퍼런스를 미리 얹어보면 더 디테일한 기획이 가능합니다. 어려우신 분들은 이 단계는 스킵하셔도 됩니다. 사. 재료를 준비한다. 저는 아크릴화 재료를 구입했는데요. 유화나 수채화 물감보다 다루기 쉬워 처음 페인팅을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재료 설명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구상한 그림을 바탕으로 스케치한다. 이제 본격적으로 그림을 그려볼 건데요. 여기서 잠깐! 캔버스에 그림을 그리기 전에 젯소를 바르면 좋습니다. 젯소 바르는 방법은 우측 상단의 카드를 클릭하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레퍼런스를 바탕으로 스케치를 합니다. 추상화이기 때문에 모양이나 색상이 정확히 레퍼런스와 같지 않아도 되고 조금씩 변형하여 그리셔도 좋습니다.
But that's something I don't Regret. Every night I close my eyes and see lavender dreams, babe.
육. 채색하여 완성한다. 미리 구상해둔 색상들로 꼼꼼하게 칠을 해줍니다.
Things are running through, million things I can't undo. I just sleepwalk, I just sleep talk, that's all I got. What can I say with a million things I can't erase? Million people I can't save. I just sleepwalk, I just sleep talk, don't wanna wake up.
밝은 색상부터 채색해야 붓질이 잘못됐을 때 수습하기 편하고 붓을 세척하는 시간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Tell me that you can see what I see, feeling wrapped up in the warmth of Sunday memories. But I don't even, I don't even know what's next. But all I know is step by step. But then again, I don't wanna wait for bliss when all I really need is only lavender dreams, baby. What can I do when a million things are running through? Million things I can't undo. I just sleepwalk, I just sleep talk, that's all I got. What can I say with a million?
두 면이 겹치는 부분은 대비가 되도록 컬러나 명도 차이를 확실하게 주는 것이 좋습니다.
I just sleepwalk, I just sleep talk, don't wanna wake up. Million things I
캔버스의 옆면까지 꼼꼼하게 채색해주세요. 희끗희끗하거나 터치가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은 수습하려고 하지 마시고 마른 후 덧칠해주세요.
I just sleep talk, don't wanna wake up. What can I do when a million things are running through? Million things I can't undo. I just sleepwalk, I just sleep talk, that's all I got. What can I say with a million things I can't erase? Million people I can't save. I just sleepwalk, I just sleep talk, don't wanna wake up. Million things I,
경계 부분이 깔끔해야 완성도가 있어 보입니다.
I don't know what to do.
Don't feel anxious, don't feel shame. If there's a question, it can wait another day. Don't feel like it's all in vain. I try to remember it ain't a race. Breathe out, It doesn't matter anyway. Breathing. It's about happiness in the air.
디테일한 부분들을 정리한 후 그림을 완성합니다. 자, 이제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직접 그린 그림을 걸어두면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우리 집에 어울리는 그림을 걸어둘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초보자분들이 쉽게 따라하실 수 있는 그림 그리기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Indigo dreaming. It's just this feeling that I'm letting go.